네, 닥터강 전문가님의 황금별을 중간 점검하는 시간입니다. 방금 전에 top5 상승률을 봤는데요. 두 자릿대 상승률은 기본으로 가져가시고 계신 것 같습니다. KBI 동국실업 같은 경우에는 8월 13일 공약주로 말씀해 주셨는데 18%의 상승률 달성했고요. 웰크론한텍 같은 경우에는요. 두 번의 공약을 했는데 두 번 다 성공을 했습니다. 이번 달에 말씀을 해주셨을 때 21%의 상승률을 달성을 하는데 성공했고요. 9월 3일 공약주로 말씀해 주셨을 때는 무려 37%의 상승률을 달성했네요. 에이티넘인베스트 같은 경우에는 40%에 가까운 상승률을, 그리고 카스 같은 경우에는 66%의 상승률을 달성하는 데 성공했는데요. 이 중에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만한 종목들 한번 중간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로 여쭤볼 종목은요. 세원입니다. 세원 같은 경우에는 리비안 관련주죠. 10월 18일 지난주에 공약주로 말씀을 해주셨고 6,300원 최고가를 터치하면서 3%에 가까운 상승률을 달성하는 데 성공을 했습니다. 다음 달 리비안이 상장을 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은 좀 모멘텀이 남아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거든요.
사실 이제 편입했을 때 당시 같은 경우는 리비안 테마주 쪽으로 이제 말씀을 드렸었던 거는 아니고, 이 자회사 쪽에서 전력 반도체 쪽으로 현재 지금 이제 뭐 세원이 지금 뭐 리비안 테마나 아니면 뭐 루시드 테마나 테슬라 테마나 계속 부각을 받았었던 게 공조 시스템 쪽이었는데, 사실 이 부분이 아니라 결국에 투자자 여러분들이 후속적인 부분으로 재료가 부각을 받을 수가 있는 게 세원 쪽에서 나와줄 수가 있는 관계사 쪽에서 전력 반도체, 실리콘 카바이드 전력 반도체로서 지금 이 부분을 개발을 하고 있다라는 내용들을 이제 말씀을 드렸었던 것 같아요.
네.
차트를 한번 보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이 종목을 뭐 우리 투자자 여러분들한테 1월달, 2월달에도 한번 소개를 시켜드리고 이 종목이 한 40% 정도 급등을 했었죠. 그리고 나가지고 한 반년 정도 지금 조정이 나와주고 나가지고 현재 구간에서 다시 한번 좀 소개를 시켜드리고 있다라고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당장 이제 뭐 종목이 한 3거래일, 4거래일 정도 뭐 하락을 하다가 현재 지금 이 구간, 그러니까 이제 9월달 말에 리비안 테마주로서 부각을 받게 되면서 급등을 했었던, 갭상승을 했었던 구간에서 지금 돌려주고 있다라는 부분이거든요. 이 부분을 투자자 여러분들께서 살펴보시면서 이게 지금 이제 뭐 실리콘 카바이드 반도체 쪽에 아무래도 이 전기차가 고출력을 내는 데 있어가지고 필수 부품으로서 작용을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러면서 전 세계적으로 이 실리콘 카바이드 전력 반도체를 생산을 하는 기업이 별로 안 됩니다. 5개도 안 됩니다. 그러는 과정에서 최근에 이제 부각을 받았었던 게 KEC, 그러면서 같은 재료로서 나왔었던 게 세원이거든요. 세원이 같이 이제 뭐 부각을 받는 듯 하다가 상한가까지는 같이 안 가주는 그런 흐름이었는데 추가적인 상승세 기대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다. 이제 말씀을 드려보면 좋을 것 같아요.
어느 정도 이제 가격 조정이 굉장히 장기적으로 진행이 됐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돌려가지고 상승 구간이 나와주게 된다라고 하면은 장대 양봉 한번 나와줄 수도 있으니까 이 부분까지 투자자 여러분들을 살펴보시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갈듯 갈듯 계속 안 가면서 답답하신 분들 참 많으셨을 것 같은데 장대 양봉의 가능성이 있다, 추가 상승세가 일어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해 주셨습니다. 보유하고 계신 분들 좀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두 번째 종목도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에이티넘 인베스트인데요. 에이티넘 인베스트는 8월 26일 날 공략주로 말씀을 해주셨고요. 6,150원 터치하면서 40%에 가까운 상승률을 달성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창투사인데 비트코인 관련주예요. 네, 이 종목 보유하고 계신 분들 아니면 신규 진입 원하시는 분들 어떻게 좀 접근하면 좋을까요?
맞습니다.
네.
당장 이제 가상화폐 관련주들이 사실 이제 시장 속에서 부각을 받고 나서 이제 투자자 여러분들께서 매매를 하시게 된다라고 하면은 정말 쉽지가 않습니다.
네.
수익적인 부분을 창출을 하시는 게 가상화폐 관련주들이 급등을 하고 증시 속에서 이슈가 나오고 나가지고 들어가시게 된다라고 하면은 굉장히 쉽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가상화폐 관련주들은 선취가 중요하신 거예요. 선취가.
네.
에이티넘 인베스트먼트 같은 경우도 제가 알기로 8월 초 그리고 이제 뭐 8월 말 이때 당시 때 한 달 전에 가상화폐 관련주 찍으라고 한 사람이 제가 기억으로는 없는 것 같아요. 거의 지금 이제 제가 우리 투자자 여러분들한테 이 구간에서 좀 유일하게 찍어드렸었던 부분이 아닌가 말씀을 드려보면 좋을 것 같은데 사실 지금 40% 정도 올라갔는데 제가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 가상화폐 쪽에서 기대감이 아직 남아있다라는 거예요. 에이티넘 인베스트먼트 같은 경우도 사실 제가 다른 방송에서 이 종목 지금 이제 뭐 2,500원대 이 구간에서 제가 2월 달에 꼭 한번 찍어보셨으면 좋겠다. 단기적으로 기술적인 흐름이 굉장히 강력한 3차 파동 구간이 나올 수가 있는 구간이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죠. 그러면서 여기서 이제 상한가 두 방 나오게 되면서 제가 이때 당시 때 전국으로 유일하게 두나무 상장 관련주 주목하셔야 된다 말씀을 드리면서 에이티넘 인베스트먼트 120% 이제 급등이 나와줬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구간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굉장히 장기적인 조정 구간이 진행이 되고 나서 시장 대비를 한다라고 했을 때 저점을 지켜주는 시장 대비 굉장히 강력한 흐름. 그러면서 한 3개월 정도 동안에 어느 정도 매물대를 돌파만 해주고 조정이 이제 들어가는 모습. 어떻게 본다라고 하면 이 구간이 이제 N자형 패턴으로 우리 투자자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다라는 부분이죠. 지금 아까 제가 이제 이슈들 정리를 해드리면서 굉장히 이 가상화폐 쪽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16년도, 17년도 상승장과는 성격적으로 다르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지금 당장 이제 업비트 같은 경우는 올해 1분기 때 매출액이 한 6천억 정도인데 영업이익률이 80%가 넘습니다. 영업이익을 지금 분기에만 5천억을 이상을 달성을 했어요.
상반기로 넓혀본다라고 하면은 1분기 대비를 해서 2분기 때 업비트가 영업이익이 매출이 2배씩이 올라갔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상반기 때 매출액이 업비트 쪽에 2조 원 나왔고요. 영업이익이 1억 9천억이 나와줬어요. 영업이익이 80%가 넘는 정말 괴랄한 그런 상황을 보여주고 있는 부분이다라는 거죠. 그럼 3분기 때 비트코인이 급등을 했습니다. 그러면은 2분기 때보다 실적이 더 좋아질 수밖에 없겠죠. 그럼 여기서 지금 이제 당장 미국과 같은 경우는 같은 내용으로서 코인베이스가 상장을 했었는데 기업 가치가 시가총액이 당시에 100조 원이 넘어졌습니다. 그럼 최소 지금 업비트 같은 경우는 10조, 20조는 우습게 간다라는 그런 부분인데 이 구간에 있어서 굉장히 가상화폐 열기가 뜨거워지고 기업 내부에서 영업이익이 폭발을 하고 있는 이 상황에서 기업 공개가 진행이 되고 그러면서 이 뜨거운 분위기 속에서 청약이 대박이 나게 되는 그런 구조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투자자 여러분들에게 오늘 방송 마치고 현재 지금 가상화폐 대장주가 될 수 있는 종목 말씀을 드리도록 할 텐데 방송 꼭 참여하셔가지고 관련된 종목들 확인하셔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관련 종목 궁금하신 분들께서는요, 홈페이지로 입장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포털 검색창에 슈팅스탁 네 글자 검색하시면 들어오실 수가 있고요. 그 아래에 있는 닥터강 전문가님 사진 노란색 바 보이시죠, 여러분들? 그 노란색 바를 클릭해 주시면은 11시 20분부터 진행이 되는 무료 공개 방송에 함께 하실 수가 있습니다. 가상화폐에 관련된 대장주 관련 이슈들 꼭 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중간 점검 종목들 다시 한번 화면으로 정리해 드릴게요.